4, 3, 2, 1.
그 다음에 2, 4회패 때도 저 뭐야 칼날 대상자가 단상위까지 올라가겠지 하지 마시고 좀 비켜주세요. 좀 멍 때리고 가만히 좀 있지 말고 좀 칼날 대상자 기 올라가는데 비켜주면 될 것 같은데. 지울 준비하십시오. 들어오세요. 지우러. 성일바이도 해제 돌리면 되고. 막패 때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절대 칼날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고수 계속 딜합니다. 죽일 듯이. 고수들이 조금 늦어요. 시간. 해골 봅니다. 그냥 같이 죽이면 돼요. 들어오세요. 지울 사람 들어오세요. 7명. 나머지 다 들어오고. 주반 잘 썼고. 보면 잘 됐죠. 빨리 넘어갔죠. 칼라된 현자 갈 준비하세요. 3초 남았습니다. 섞어놓고. 나이라고 무빙. 나 비켜줍니다. 하나, 둘, 하나 더 떨어지면 여행님 깡 해주면 되고. 바닥 피하면서 40%까지 봅니다. 기손 잘 썼고. 저 뒤에 오면 합니다. 저 뒤에 오면 합니다. 둘, 하나, 고. 광치고 새로 하나 오는 것까지 봅니다. 새거 한 개 오는 것까지 봅니다. 이거 해골까지 봅니다. 결정은 나가고 땡길 준비. 여행님 가세요. 관문 타고 가세요, 여행님. 그 다음 심술통 508. 햇살이 먹었네. 그 다음 햇살. 무빙양도 먹었고. 508. 나머지 대기. 딜러 좀 오면 할 겁니다. 햇살. 그 다음 무빙양 해골 봅니다. 나머지. 해골 갑니다. 찌양스 애매. 대기. 냄새 때리고 자원 좀 모으세요. 요거 할 겁니다. 냄새 때리고 자원 좀 모으세요. 자, 해골 시작.
그 다음 냄새 때리세요. 그냥 요걸로 할 거고 좀 이따가 할 겁니다. 좀 이따가 결정은 다 맞고 세아 갔다 와. 야, 냄새나 때리세요. 세아랑 아들 좀 비켜줘야 돼. 됐고. 나머지 지울 준비. 지울 사람 다 들어가세요. 7명. 다 들어오세요. 해골 시작. 본진 이동. 본진 가세요. 내가 짚고 갈게. 바로 넣을게요. 칼날 안 볼 것 같아서 그냥. 무빙 준비. 바로 나올 준비. 나오세요, 바로. 해골. 눈속 섞어. 전부 주세요. 뭘 죽는 거야? 씨발, 아무도 안 죽는데. 들어오세요, 집으로. 네모부터 가요. 네모 피가 그거잖아요. 다 들어주고, 다 들어와주고. X 마무리해야 됩니다, 이제. 거수 보세요. 전부 하나 빼서 없습니다. 집중합시다. 인내하고 지능 줘. 햇살. 별 더 뒤로 가, 더 뒤로. 별에서 더 뒤로. 난간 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알랑이 나중에 밟기가 편해. 난간 뒤에 숨어서. 용기 준비. 거수 계속 딜. 죽을 때까지 딜. 고. 근딜 돌자. 해골 보세요. 원딜 물려. 내가 갈게, 별. 무빙 지우세요. 8명. 8명 지우세요. 들어오세요. 자, 나 다음 나오는 거수는 못 드리죠. 자, 집중합시다. 길게 봅시다. 길게. 용기 둘, 하나, 고. 이거 바직토 때문에 좀 빨라요, 속도. 그냥 가셔야 돼요. 뛰어야 돼요. 나 별 백업 갈게. 저는 해골 봅니다, 해골. 해골 X 네모예요. 요게 1탐식이죠. 용기 3, 2, 1, 고. 바람 불어요. 그 다음 X. 칼날 나갈 준비. 나이라고 해명. 나이라고 해명. 네모 보시고요. 2탐식 3초 남았어요. 선부터 던져놓을 준비하세요. 냄도 쥐잡고 딜합니다. 지울 사람 지우세요. 다 들어오시고. 별 내가 할게. 냄들 밀어야 돼. 5초 남았어.
됐고, 고수딜. 아주 좋게 넘어갔어요. 고수 빡딜, 빡딜. 아카하고 여행님만 먼저 올라갑니다. Heal up. 저는 넘어가세요. 올라가세요. 더 올라가세요. 구슬 내가 합니다. 분출 준비하세요. 분출 3초 남았어요. 나머지 거수딜 봅니다. 분출. 나머지 좀 내려와 주세요. 칼날 대상자. 하나 더, 하나 더. 칼날. 저 오면 강칩니다. 저거 오면 강칩니다. 3, 2, 1, 고. 결정아 가운데로 나가십니다. 아카 가운데로. 아카 가운데로. 요거 해골까지 봅니다. 저 새거까지 봅니다. 어쩔 수 없어요. 분출 가세요. 됐고. 심술통. 우공팡. 나머지 내려가세요. 칼날 보고 내려갈게. 다 내려가세요. 칼날 보면서 내려가세요. 자, 다 내려오세요, 얼른. 자, 넣었어요. 괜찮아. 들어올 수 있어. 들어올 수 있어. 바로 무빙 준비해. 바로 나오세요. 개인 이속 쓰고 바로 나옵니다. 근딜은 그라샬, 원딜은 칼딜이에요. 자리부터 잡습니다. 자리부터. 결정은 바로 준비. 자, 지울 사람 지워요. 3명. 칼날 절대 쓸리면 안 됩니다. 남이 다 들어와주고 칼날 나갈 준비하고 그 다음 분출 올 거예요. 7번 분출. 해골 봅니다. 해골. 해골 X 네모 봅니다. 그 다음 X에 까는 거예요.
보세요, 자리.
분출 보세요.
보세요.
분출 해명님 X. 지금 사탕 먹어요. 지금 애매하면 사탕 먹어요. X 봅니다. X. X까지 봐줘야 돼요. 이제 융기 올 거예요. 융기. 3, 2, 1, 고. 바람 불어요. 개인이 알아 대처해야 돼요. 블러드. 칼날 나가고요. 나머지 안 쓸리게 나오세요. 나머지 안 쓸리게 나오세요. 근딜 그라샬, 원딜 칼. 분출 준비, 분출. 요번에 해골에 까는 거예요. 해골에 까는 거예요. 송. 아이씨, 됐어, 됐어. 잘했어. 상관없어. 결정 풀어요. 풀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해골 봅니다. 해골 봅니다. 다 들어와주고. 흡선. 칼날 나가요. 술사둘. 안 쓸리게 조심하세요. 안 쓸리게 나머지. 융기. 3, 2, 1, 융기. 개인 이속기 쓰세요. 이바람이에요. 세포 있으면 주세요.
나 X 빼고. 아. 사탕 먹어, 사탕. 아끼지 말고. 고리 받으세요, 고리. 칼날 둘이 나오고 안 쓸리게 조심. 심술통, 심술통! 전부 주세요. 마지막 잡습니다. 마지막 해골까지 봅니다. 해골 X 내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라카 지우세요. 개인 생존기 올리고 사탕 먹고 방백 올리고 다 들어와줘요. 별 백업 내 들어갈게. 나머지 밟아요. 개인 생존 다 키고 침을 먹어, 침을.
먹어, 먹어, 먹어.
개인 생존기 다 써, 다 써. 아끼지 말고. X까지만 봐, X까지만. 나가고. 네모는 버리고 냄드만 봅니다. 냄드만. 냄드만 봅니다. 네모는 버리고. 용기, 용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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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 죽기만 하면 돼. 달리라고. 네모는 버리고 피 맞추면서 봐. 피 맞추면서. 근딜 그래서 원딜도 다 그라샬 봐. 그라샬. 밟아. 마지막에 마지막 씨발 그냥 다 밟아 다.
밟아줘, 두 개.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구상. 씨발! 와 씨발! 개발신 같은 냄새. 씨발 개새끼.